Yes, I'm Korean schoolboy. <laughs> 쳐야지.
제가 A
아우. 한판 하자.
아니 잘 다른 사람처럼 나이도
하나, 둘, 셋.
아, 못 들었겠다. 아, 진짜.
너 너무 많이 했어, 너. 하루 종일 했을 거야. 의미가 없지.
저는 그래도 저도 합니다.
그러니까 난 이게 멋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, 시원하는데.
저는
근데 나는 난 그랬던 것 같아. 옛날에 팔씨름 처음 시, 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. 나는 너보다 늦게 시작했어, 나이상. 초반에는 어차피 나는 이제 올라갈 일만 있으니까 그때는 하나도 두렵지가 않았어. 뭐 개 처발리든 뭐하든. 그, 그랬거든? 근데 그러다가 내가 갑자기 좀 성장.
하나, 둘, 셋. 우와. 셋. 아. 아니, 여기 해주세요.
Ready go. Ready go.
아.
Ready go.
아, 이게 뭐야?
Ready go. 됐어? 오케이, 둘, 둘, 셋.
아. 아.